피부 좋아진다, 주름 없앤다, 톤이 환해진다. 화장품 광고에서 정말 많이 듣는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중에 식약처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문구가 있고 반대로 그냥 광고용 표현에 불과한 문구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기능성 화장품 인증 과정과 진짜 기능성 문구, 주의해야 할 문구를 확실히 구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부터 들어가면요, 기능성 화장품의 정의란 식약처가 지정한 효능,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한 제품만 해당되는데요. 예를 들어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탈모 완화 등 특정 효능만 과학적으로 입증됐을 때 쓸 수 있습니다. 즉 성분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공식 인증을 받은 제품이어야 이런 기능성이란 타이틀을 달 수 있는 거죠. 기능성 화장품의 인증 절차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제품이 기능성 문구를 달려면 반드시 다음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제조사가 식약처의 기능성 화장품 심사를 신청하고 성분 함량, 제조, 공정, 안전성 자료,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등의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효성, 안정성 평가를 통해서 실제 사람 피부에 적용한 임상시험까지 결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기준이 충족 시에만 미백 기능성 화장품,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문구를 팍 박을 수 있는 거죠. 이 과정을 통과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가도 일반 화장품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미백 기능성 성분을 기준으로 살펴보면요. 먼저 제품 A 같은 경우 이 성분을 이 퍼센트만 넣고 식약처 심사를 통과했다? 그러면 미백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 B 같은 경우는 이걸 영 점 일 퍼센트만 넣었거나 아예 인정을 안 받았어. 그러면은 피부톤 케어라든지 환해 보이는 피부라는 표현만 가능합니다. 결국 핵심은 함량 플러스 인증 절차인데요. 그래서 똑같이 이런 성분이 들어있어도 어떤 건 기능성, 어떤 건 일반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는 것이죠. 주의해야 되는 문구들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피부가 환해 보입니다. 피부가 촉촉해 보입니다. 주름이 옅어 보이는 듯한 효과가 있다. 그리고 톤업 크림, 이런 문구들은 모두 겉멋 표현입니다. 즉 미백이나 보습, 기능성 화장품이 아니라는 뜻이죠. 결국 못 해보인다, 못 한 듯하다라는 것은 대부분 광고용 뉘앙스일 뿐 기능성 인증과는 무관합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확인해야 할 포인트는요, 제품 뒷면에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문구가 있는지, 어떤 성분이 몇 퍼센트 들어있는지, 그리고 피부가 환해 보인다라는 어떤 포괄적인 표현은 아닌지, 그리고 에스피에프, 피에이 같은 수치가 구체적으로 표기되어 있는지, 이 네 가지를 잘 체크하면 돈 아깝지 않게 겉멋 화장품만 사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능성 화장품은 성분만 많이 넣는다고 자동으로 얻어지는 타이틀이 아닙니다. 식약처가 정한 기준과 그 절차를 모두 통과해야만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같은 공식 문구를 쓸 수 있는 거죠. 같은 성분이라도 함량과 인증 여부에 따라 어떤 건 기능성, 어떤 건 화장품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성분표만 보지 말고 이런 인증 문구까지 꼼꼼히 확인하는 게 진짜 피부와 내 지갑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